권력 감시 막으려는 부산시장 규탄한다. 언론소송 즉각 철회하라. 부산시가 부산엠비씨 시사 프로그램 빅벙커의 부산 대구시장 공약 이행 점검편에 반론보도 청구 소송을 제기했다. 이는 언론의 권력 감시 비판 역할을 소송으로 무력화하려는 언론 탄압이며 시청자의 알 권리를 침해하는 심각한 일이다.
십오 분 도시라는 게 내가 살고 있는 곳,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부터 반경 십오 분 거리 안에 뭐 장도 볼 수 있고 뭐 영화도 볼 수 있고 병원도 갈 수 있고 공원에서 산책도 할 수 있고 하는 그런 곳들을 십오 분 반경 안에 모아놓는다는 개념인데요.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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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차를 타고 멀리 가지 않고서도 내 주변에서 다 해결할 수 있는
네.
탄소 중립 전환 도시의 한 방법으로서
터널을 뚫거나 대신도로가
생태 도시고 지속 가능한 도시 개념이거든요.
예, 예.
그 이제 취지를 보면. 근데 그렇게 하는 건 또 취지랑 전혀 반대되는.
이를 홍보하기 위해서 일 년 동안 비전 투어라는 이름으로 예산을 썼는데 일억 구백만 원이나 들었네요. 한 번 움직일 때마다 육백만 원, 칠백만 원, 부산 진구에서는 구백만 원 이상을 썼거든요.
보고서가 완결이 된 사월에 설명회처럼 자세하게 얘기해도 될 텐데 재선을 <laughs> 위한 홍보 행사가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들고요.
네.
네.
십오 분 도시 조성은 시간을 두고 명확한 비전과 발전 전략 아래 일관되게 추진해야 할 사업입니다.
십오 분 생활권 도시 조성을 위한 시민 정책 공모가 진행됩니다.
생활권 계획은 없고 이 십오 분 도시 기본 구상 수립 용역 결과도 안 나온 상황에서 이렇게 각 구군에서 구청장이나 군수들이 요구하는 이런 사업을 정책 공모 사업 형태로 이름을 지어서, 물론 시민들이 원한다라고 주민들이 원한다라고 하지만 그것이 이제 박형준 시장의 공약 이행률 이런 거와 다 연동이 있지 않겠습니까?
하는 십오 분 생활권 조성을 위한 정책 공모 사업이.
한 육십오억 정도가 지역개발기금에서 융자받아서 저희가 사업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저희가 이 년 동안 거치를 하고요. 십 년 동안 균등 상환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따로 그럼 이자 같은 거는 지불 안 하고요?
이자도 나가죠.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지금 돼 있어요.
십오 분 생활권 정책 공모 십육억 육천오백만 원 등을.
시민사회는 지방선거에 꼭 필요한 공약 검증 보도라며 오히려 반겼다. 그런데 부산시는 공약 점검편이 방송된 직후 오월 십일 언론중재위원회에 정정보도를 청구했다. 사실 관계뿐 아니라 출연자 의견 발언까지 포함해 열세 개 항목에 대해 에이포 용지 세 장 분량의 정정보도문 전체를 읽을 것이라는 유리한 요구를 한 바 있다. 방송에 직접 출연해 십오 분 도시공약에 대해 논의하자고 부산 엠비씨가 제안했으나 부산시는 반론권 보장 제안 또한 거절하였다. 오류에 대한 정정 반론 보도가 목적이 아니라 박형준 시장의 핵심 공약에 대해서는 검증과 비판에 재갈을 물리겠다는 의도로밖에 보이지 않는다. 명백한 언론 탄압이다.
박형준 시장에 대해 부산 지역 언론 제대로 그 역할 해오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박형준 시장은 각종 사업을 언론과 함께 진행하면서 언론을 길들이거나 제대로 된 검증과 비판을 받지 않았습니다. 시민사회와 정치 권력을 감시해야 할 언론의 비판 수위가 점점 낮아지고 있는 상황은 부산 시민에게는 불행한 것이고 부산의 발전과 부산 시민의 행복을 기대하기는 힘든 것입니다. 공공기관은 시민의 세금으로 운영되고 공직자에게는 시민의 세금으로 급여가 지급됩니다. 따라서 공공기관의 사업과 정책은 시민을 위해, 공공성을 위해 만들어지고 집행돼야 하고 공직자의 언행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공공기관과 공직자는 시의회, 언론, 시민사회로부터 감시와 견제를 받는 것은 당연하게 감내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못마땅하고 받아들이기 힘든다면 시민사회를 비난하고 언론을 탄압하고 재갈을 물릴 것이 아니라 공직을 그만두면 되는 것입니다. 박형준 시장님, 시민사회에 대한 왜곡된 생각, 언론을 좌지우지하겠다는 생각에 대해 반성하고 사과하길 바랍니다. 만약 그러기 싫고 그럴 이유가 없다고 생각한다면 한시라도 그 자리에 있을 자격과 자질이 없다는 것을 인지하길 바랍니다. 비판과 비, 비난, 감시와 견제 받기 싫다면 지금 당장 짐 싸서 엘씨티로 가십시오.